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11월 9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57절부터 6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57절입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아멘. 27장이 아직 끝나지는 않았지만 오늘 이야기부터는 이제 복음서의 이제 마태복음의 결말을 향해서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결말 부분에서 이제 마태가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장례 그리고 부활이라고 하는 이 두 사건을 이제 다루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 그리고 장례와 부활, 이렇게 마태복음이 마치 이야기가 그저 보고 들은 바에 대해서 자신의 개인적인 소감을 따라 쭉 진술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는 명확한 주제를 가지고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복음서를 특별히 마태복음을 보면서 조금 더 깊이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애와 가르침, 그리고 수난과 죽음, 그리고 장례와 부활, 이런 어떤 주제, 어떤 카테고리들을 가지고 분명하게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리고 왜 메시아라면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온전히 메시아로 인정받으셔야만 하는가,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 그리고 장사 지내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굉장히 분명하게 지금 우리에게 전하려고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장례와 부활의 문제는 이제 마태가 이제 전하고자 하는 본인의 복음서의 마지막 주제로 도입한 상황이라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는데, 그처럼 중요한 문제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면서 이와 같은 예수님의 장례와 부활이라고 하는 중대한 최후의 사건, 이전까지의 모든 사건의 의미를 규정할 수 있는, 그잖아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다고 하는 가장 중요한 증언을 지금 제시하고자 하는데, 거기에 지금 증인으로 등장시키는 부류가 놀랍게도 여인들과 경비병이라는 거죠. 그 점에서 이제 왜 그럼 도대체 이와 같이 우리의 상식에서 조금은 예외적인 분들이 등장하고 있는가 하는 점을 우리가 조금 깊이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을 등장시키거나 뭐 우호적인 집단을 등장시켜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한다는 것은 뭐 일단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요. 그 신빙성에 대해서 몹시 의심받을 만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 그리고 <clears throat> 뭐 500여 문대들 뭐 그런 우리가 증언들을 우리가 이제 충분히 성경에서 볼 수는 있지만 마태는 어쨌든 가장 그 신빙성이 있는 그 역사적인 그리고 객관적인 어떤 입장에서 예수님의 장사 그리고 부활을 말하기 위해서 지금 이와 같은 부류를 선택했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57절, 61절까지는 이제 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고요. 이제 이어서 여인들이 나오고요. 62절부터 66절까지 27장 마지막이잖아요. 거기는 이제 경비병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28장 이제 마지막 장에 가서는 이제 예수님과 또 다시 여제자들, 그리고 또 28장 11절 이하에서 다시 한번 경비병들이 등장하면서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대한 객관성 있는 어떤 증언, 어떤 객관적인 입장에서의 증언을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57절부터 좀 보겠는데요. 본문에 의하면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에 뒤이어서 이제 장례에 대한 이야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다음번 이제 주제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임종하실, 돌아가실 때 현장에 있었던 여인들이 예수님이 장례의 현장에서도 있었다는 사실은 결국은 예수님의 확실한 죽음에 대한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지금 부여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분명히 죽으셨던 것이죠. 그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사실이고요. 정말로 죽음을 체험하신 것이고요. 이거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이 진정성이 있는 역사적 사실이라고 하는 것이 확인될 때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정말로 그렇게 비참한 죽음을 체험하셨던 것이죠. 결국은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체험할 수밖에 없는 이 죽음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먼저 체험하시고 부활로서 승리하셨다는 점에서 뭐 사도 바울도 이 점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 개신교 신앙이 이 부활 신앙에 대한 더 깊이 있는 어떤 이해가 우리에게 요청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사망에 이르렀다고 하는 그 어떤 문장, 그 어떤 고백은 사실은 죽음 그 자체가 뭐 두렵다기보다는 결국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에게서 가장 멀리 있는 단계, 그것은 결코 가장 바람직하지 않은 단계고 그것으로 인해서 결국은 사망의 종노릇하는 이와 같은 현실 속에서 그 인간은 그 어떤 의도, 그 어떤 거룩도, 그 어떤 공의로움도 행할 수 없는 존재로서 완전히 추락해버린 것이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사망을 이기셨다는 점에서 이제는 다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망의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자유를 가지고 정말로 의미 있는 거룩한 존재들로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여셨기 때문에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땅의 관점에서 죽음을 논하지 않고 이 땅의 관점에서 말하자면 그냥 예수님의 부활은 영생불사에 다르지 않아요. 진시황의 어떤 노력을 성취한 것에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전히 우리의 먹고 마시는 것의 한계 속에서 다시 말하면 죽음의 그림자 가운데에서 사망의 종노릇하는 이와 같은 존재로서 우리의 모든 판단과 결정 그리고 우리의 삶의 행보를 우리가 결정짓고 있지 않나. 결국 그렇게 사는 것은 우리가 성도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점 우리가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예수님은 이렇게 확실하게 죽음을 체험하셨다는 것을 오늘 이제 말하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사실은 이제 아리마대 요셉이 와서 이제 예수님의 몸을 달라고 말하고 자기가 예비했던 이제 매장지에 이제 예수님을 장례 지냈다는 내용들이 지금 여기 나오는데, 원래 로마 풍습에 의하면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형을 받으신 거잖아요. 법적으로는 로마의 법에 따라 처형을 당하신 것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매달린 자는 사실은 본보기로서의 죽음을 죽은 것이기 때문에요. 그냥 그 한 개인의 죽음으로서 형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개인의 죽음을 바라봄으로써 그 동족과 유대감을 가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의 본보기로서 너희들도 또다시 이와 같은 범죄 가운데 <clears throat> 로마의 정치에 도전한다면 동일한 죽음으로서 보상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성 의미가 있기 때문에 결국 매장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땅에 그대로 방치해요. 그래서 죄인이라고 명시하고요, 영원히. 그리고 이와 같이 비참한 죽음은 결국은 저주받은 자로서의 운명을 말하는 것이고 가장 비참한 죽음이라고 확실히 각인시켜줌으로써 피정복민들에게 압박을 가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 점이 사실 유대교 신앙하고는 부딪혔어요. 유대교 신앙에서는 죽은 자를 매장하지 않는 것은 가장 신자로서 유대인으로서의 큰 수치 그리고 명예롭지 못한 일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매장된, 처형된 분이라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매장해주는 것을 통례로 삼았고요. 이 경우는 신명기 21장 22절과 23절의 내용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철저하게 규정에 의하면은 해가 떨어지기 전에 매장하는 것이 모범이에요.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다른 복음서, 예를 들어 마가복음 15장, 누가복음 23장, 요한복음 19장 모두 다 그날 해가 지기 전에, 당일날 해가 지기 전에, 곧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에 예수님께서 매장되셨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그러니까 구체적인 어떤 <clears throat> 정황을 따라서 이야기된 이유는 한 가지 목적이에요. 예수님이 정말로 돌아가셨고 매장까지 완전히 치러졌었다. 이 말을 하려는 겁니다. 물론 이제 다른 복음서에 의하면은 이제 뭐 누가복음이랄지 뭐 마가복음이랄지 보면은 이제 아리마대 요셉에 대한 정보가 조금 더 나옵니다. 요셉은 사실상 누가복음 23장 51절에 의하면은 산헤드린이 예수님에 대해서 거짓된 음모를 꾸밀 때 이제 반대했던 사람으로 나오고요. 마가복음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은 예수님의 실제적인 제자였지만 그 사실을 숨겨왔던 공의회 회원인 것으로 이제 나오기도 하고, 뭐 우리가 자세한 정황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예수님의 제자에 속한 그룹에 속한 분들이 이제 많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고요. 다만 예루살렘 근교에 무덤을 소유했다는 것은 그가 상당한 부자였던 것으로 보여지고, 그가 결국은 예수님을 장사했다는 것은 이사야서 53장 9절이 성취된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제자가 어쨌든 자기 선생님의 <clears throat> 시신을 장사하는 것은 얼마든지 장려되고 또 명예로운 것이고 그것은 의로운 일이시지만은, 당시 그 유대국 공의회 회원으로 산헤드린의 회원으로서 아리마대 요셉이 자신의 신분을 다 드러내는 이와 같은 요청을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을 수 있고요. 또 빌라도에게도 이와 같은 요청을 하는 것은 굉장히 무례한 일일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마지막 순간에 결국은 모든 희망이 다 사라진 그 순간에 조차 이 아리마대 요셉은 결국은 자신의 믿음을 의지적으로 발휘했던 순간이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이 다 돌아가셨는데 이제 와서 장례 지내는 게 무슨 의미냐 뭐 그렇게 말할 수는 있지만, 개인적으로 이 사람은 자신의 신분 그리고 상대가 또 로마의 어떤 총독이라는 점에 영향받지 않고 자신이 예수님을 향한 개인적인 모든 뭐라 그럴까요? 의무랄까요? 제자로서의 온전한 삶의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이전의 제자들의 모습과는 매우 상대적으로 비교되는 그런 <clears throat> 상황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예수님의 죽음의 현장을 지켜본 여인들이 장례 과정도 지켜보고 있었다는 사실을 61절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거기 보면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아 있더라 이렇게 말함으로써 결국은 예수님의 장례 과정을 지켜보고 실제로 집례하고 모든 것을 주도했던 사람들의 명단이 쭉 나오는 거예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와 또 빌라도와 이와 같은 일련의 <clears throat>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은 명확한 사실이었고, 결국 이와 같은 죽음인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가장 강력한 의미를 부여하는 그와 같은 역사적 실체와 사실로서 마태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마태가 얼마나 신중하고도 굉장히 유의미한 어떤 메시지를 전하려고 했던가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초기 교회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굉장히 사력 있고 굉장히 의미 있는 고백을 가지고 지금 그와 같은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건 왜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영생한다. <clears throat> 뭐 에녹과 관련해서도 더 믿음 좋으면 이 땅에서 죽음을 보지 않는다. 뭐 이와 같은 어떤 태도가 아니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실존적 한계를 뛰어넘으신 예수님에 대한 소개 때문인 것입니다. 죽음의 사망의 종노릇 하지 않는 그 사망의 권세를 깨고 이기신 뭐 이런 표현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뭐냐면 죽어서 천국 가고 영생한다라고 하는 개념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이 땅이에요. 성경은 계속해서 이 땅에서 우리의 모습에 가장 큰 관심을 가집니다. 죽음 이후에 또 이 땅의 모든 종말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이후의 삶은 우리에게 사실상 오늘날 큰 관심을 갖지 않아도 되는 것이에요. 그거는. 그잖아요. 이제 완성된 나라에서 이제 영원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면 될 것일 텐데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의 삶이거든요. 계속해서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의 한계 속에서 종노릇 하면서 <clears throat> 남의 것을 빼앗고 거짓으로 탐욕적으로 이렇게 살아갈 것인가.
결국은 이와 같이 우리가 최후의 순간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의로운 모습으로 진정한 사랑으로 오로지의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삶의 문제거든요. 그것은 결국은 인간의 실존은 죽음을 마주하고 있다는 사실 때문인 것이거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다시 한번 그 믿음으로 그 고난의 삶으로 십자가를 따르라고 말씀하시고 있고요. 그 십자가의 길은 결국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 영원한 생명의 잇닿은 삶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매 순간마다 믿는다고 하면서 그처럼 이해 타산을 가지고 살고 계산적으로 살고 이중적으로 사는 이유가 뭔가? 결국은 부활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속한 것임을 여전히 뼈저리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성공과 이 땅에서의 모든 소유가 최종적으로 내게 가장 중요하다고 느끼면서 살아가는 이유는 결국은 인간의 한계 속에 나는 여전히 아직도 살고 있기 때문에 라는 인식이 나를 사로잡고 있기 때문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불교는 해탈이라도 하는데 오늘 우리는 과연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의 삶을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를 정말 보여주지 못한다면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과연 할 수 있을까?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죽음을 다시 한번 부활이라고 하는 큰 카테고리 안에서 깊이 우리가 묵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망이 예수님을 이기지 못하셨다는 것. 예수님은 죽음조차도 물리치시고 일어나셨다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그 부활신앙 우리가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마태가 <clears throat> 여러 명의 증인을 동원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죽으셨다는 것, 결국 장사 지내셨다는 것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 죽음을 이기신 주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모든 연약한 현실 속에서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는 하늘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한계들이 우리를 짓누르는 삶의 현실들이 여전히 있지만 그 모든 것 가운데 오히려 나를 내어줄 수 있는 담대함, 그리고 내가 결코 이 땅에서 그렇게 쓰러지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믿음 가지고 다시 한번 믿음의 가치를 가지고 이 땅의 가치를 능히 이기는 거룩한 승리의 삶 살아가도록 부활의 신앙 가지고 살도록 주님께서 우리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시 한번 현실에서 신음하고 고통받지만 다시 한번 이 부활하신 주님을 따라감으로써 그 거룩한 승리의 그 부활의 놀라운 능력들을 체험할 수 있는 믿음 또한 허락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교우들 주님께서 사랑으로 품으시고 온전히 세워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는 김혜정 집사님 부친께서 이제 병환으로 이제 돌아가셔서 위로 예배차 전남 장수에 갔다 왔어요. 왕복 10시간 정도 운전을 하고 오느라고 새벽 4시가 넘어가지고 도착을 해서 미리 녹화하지 못한 새벽 예배를 이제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김혜정 집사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우들 모두가 다 다시 한번 삶과 죽음에 대한 깊은 이해 속에서 우리의 남은 삶을 정말로 산자로서 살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죽음을 연장하는, 죽음의 그림자 안에서 우리의 삶이 연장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살아있다고 하는 이름으로 우리가 살면서 그 생명의 능력을 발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